여러분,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다시
2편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언제쯤 올릴 예정이에요?
아, 크리스마스 예정 그거요?
아니, 이건요.
네?
이거 언제쯤 올릴 거예요?
이거요? 오늘 올려요.
그래요? 크리스마스 거는 크리스마스에 올리고?
네. 당연하죠. 자, 뭘 할까요? 포획 가합시다. 이따가 다른 것도 할 거예요.
3편에는 뭐 다른 게임도 해볼게요.
네.
3편에는 이 고스트 헌터 말고 다른 게임을 해보는 거 어때요?
마귀 할멈, 마귀 할멈,
마고 아니에요?
아, 마구네. 아, 마구네.
마귀할마 저 뭐지? 저 뭐지? 헨젤과 그레텔에 나오는 마귀할마 아닌가?
아, 마귀 할멈.
마녀인가?
자, 정지 안 했습니다. 안 잘랐습니다. 그래도 노래를 같이 자를 순 없지.
밍이님, 심심해요? 정말 할 게 없어 보여요?
<laughs>
말도 안 하고. 우리 오랜만에 셋이죠?
마구할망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요, 우리 오늘 셋이서 영상 찍는 건 정말 오랜만 아닌가요?
네.
우리 둘이
마구할망 오독. 마구할망 오독. 마구할망 오독. 마구할망 얻었으니
새로운 정형 유물을 얻었네요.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마구할망 A급이니까 바꿀 게 없을까요?
지금 144여서 아직 못하지만 이건 할 수 있어요.
잠깐만요. 마구할망 220이니까 220, 230 바꿀 게 없네요.
그러면 여기는 200개를 못하니까 여기서 100개를 해볼게요.
뭐야?
이것도 세졌어요. 이제 아무거나 해도 될 것 같은데 강림 할래요? 리온 할래요?
네?
강림 할래요? 리온 할래요?
강림할게요, 이번에는.
힘이 다 똑같아졌어요.
이번에 강림을 해볼게요. 계속 리온만 할 수는 없죠.
뭐 어떤 카드가 다른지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 뭔지 알아요?
강림하고 리온하고 그 하리를 좋아하지 않나요? 근데 어떤 모습을 반했을까요?
응. 색깔 똑같은 게 없어. 여기 있다.
근데 크리스마스에는 무슨 영상을 찍을 거예요? 크리스마스니까 한번 로블록스를 지웠다 했잖아요. 그쵸? 로블록스를 다시 깔아서
아니면 트리 만드는 거?
로블록스에 눈사람 만들기가 있거든요? 그거 정말 재밌어요. 그래서 한번 해봐요. 그걸 뭔가 크리스마스에 눈사람 만들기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로블록스에서 눈사람을 만들어보세요.
그러면 크리스마스 특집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무슨 게임이요?
로블록스?
제가 이따가 어떤 게임인지 알려드릴게요.
네.
그래서 한번 제가 알려드린 거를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부터 찍어줄 순 없지만 그럼 크리스마스에 그걸 찍어서 올린단 말이네요. 근데 이번 편이 마지막일 거예요.
왜요?
2편이 마지막이에요.
왜요? 아까 3편은 다른 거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갑자기
응.
그 로블록스로 바꾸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따가 3편은 로블록스로 찍기로 하고요.
네.
그래서 좀 1편으로 그걸 1편으로 바꿔볼게요.
네.
이것도 1편이지만 로블록스 1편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그래서 다시 3편 없고 1편으로 다시 바꾸고. 그래서 이번 편이 마지막이고, 그리고 이따가 다른 편도 만들 예정입니다.
네.
갑자기 조용해졌네요.
<laughs> 아, 광고 보고 있으니까. 정지는 안 했습니다. 강림!
진명, 진명! 진명, 주황색을 했어야죠. 그럼 진명 쓸 수 있던데.
그럴까?
아쉽게도. 진명,
자, 이제 포획 한 번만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응.
랄랄랄랄랄랄라.
정말 짧았지만 로블록스 편을 찍으려면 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네요.
와! 아깝게도 C급이네요.
네.
랄랄랄랄랄랄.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이고요. 그래서 이따가
네.
로블록스도 올릴 예정이니까 로블록스도 많이 봐주세요.
엄마가 지금 부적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기쁨 안고 행복하길 바래.
그래서 마지막에 잡힐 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크리스마스
보이는
더 잘 될 거예요. 오늘 하루 어땠나요? 라라라라라라라라.
있는가요? 랄랄랄랄랄랄랄라.
하나.
사랑해요.
우리가 함께 해줄게요.
우리가 함께 해줄게요. 우리 오도록 랄랄랄랄랄.
오, 림사이코스 전용 유물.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이니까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 그래서 오늘은 루이밍 TV가 루이와 이민 그리고 게스트 미니와 함께 신비아파트 고스트
밤하늘 퍼지는 따스한
헌터를 해보았는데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